안녕하세요. 시사까기인형입니다. 해외여행의 필수적인 절대적 이동수단인 비행기. 짧게는 한두 시간에서 길게는 12시간 이상 꼼짝없이 앉아 있어야 하는데요. 과학자들은 비행기에서 코로나에 걸릴 확률은 생각보다 희박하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CNN 트래블이 보도한 그 이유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공기에 탑승한 수많은 낯선 사람들 사이에 끼어 앉아 있는 것은 요즘처럼 코로나로 인해 서슬퍼런 시간 동안엔 꽤 위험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몇몇 전문가들에 따르면 비행기가 하늘을 나는 동안 코로나19에 감염될 가능성이 실제론 상대적으로 희박하다고 합니다. 팬데믹 중 비행에 대한 공포로 국경이 폐쇄되고 하늘길이 막혀 전 세계 항공교통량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만약 새로운 과학적 주장이 제기된다면 비행기에 탑승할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인식은 근거가 없을 수도 있을까요? 팬데믹 초기 미국에서 대만으로 가는 3월 31일 비행기에 당시 증상이 있던 12명의 승객이 탑승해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승객과 승무원 328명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승객들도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고 승무원들 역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사례에선 감염된 승객들이 비행기 승무원이나 동료 여행객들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사례가 최근 몇 달 동안 분명히 있었지만 전염률은 상당히 낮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베트남으로 가는 3월 2일 항공편은 승무원뿐만 아니라 14명의 다른 승객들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한 것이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알려진 유일한 기내 대량 전염 사례라고 합니다. 이렇게 항공기 내 전염이 명백히 낮은 위험 수준인 사실에 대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현대 항공기 객실 내에선 공기가 2, 3분마다 새로운 신선한 공기로 대체되고 대부분의 비행기에는 99.99%의 유해 입자를 거르도록 설계된 공기 필터가 장착된다는 것입니다. 항공기 내 밀폐된 듯한 공간에서 수백 명의 승객이 일제히 식사를 하고 술을 마시고 쉴 새 없이 가스를 내뿜어도 금세 나름대로 숨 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한편 대부분의 항공사에 의무적으로 적용되는 승객과 승무원 모두를 위한 페이스 커버링, 체온 체크는 물론 보다 집중적인 객실 청소, 비행 중 기내에서의 이동 제한 등 다양하고 새로운 프로토콜이 구현되고 있습니다.
승객이 비행기에서 코로나19에 감염돼 사망할 확률은 50만 분의 1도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 슬론 경영대학원 통계학과 아놀드바넷 교수는 빈 중간좌석 정책의 장점을 살펴본 최근 연구에서 짧은 비행 중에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을 계산해 보았는데요. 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에어버스 320과 보잉 737 같이 통로 양쪽에 좌석이 3개씩 있는 항공기로 구성된 미국에서의 단거리 비행에 근거하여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가정하면 비행 중 바이러스에 걸릴 위험은 4,300분의 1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또 중간 자리가 비면 그 확률은 다시 7,700분의 1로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는 CNN 트래블과 인터뷰에서 대부분 코로나 이전보다 더 위험한 건 사실이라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비행기에서 감염되려면 세 가지가 잘못되어야 한다. 코로나19 환자가 탑승해야 하며 전염성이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들과 상당할 정도로 가까이 있어야 한다며 바넷은 전체 감염 위험을 계산하기 전에 이 모든 확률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특히 현재 세계에서 코로나19 환자가 가장 많은 미국 국내선 2시간 비행을 샘플링한 것입니다. 그는 감염이 거의 없는 지구 일부 지역에서 취항하는 비행기의 경우 확률은 더 낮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넷은 또 비행기 내에서 통로 좌석에 앉아있는 승객들과 창가 좌석에 앉아있는 승객들 사이에 위험면에서 큰 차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통로 쪽 좌석에서 감염될 가능성은 아주 약간 더 높은데 그 이유는 그들은 단지 주변에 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네요. 같은 줄에 앉아있는 사람들에 의해 위험성이 증가하며 앞줄과 뒷줄이 다소 안전하다고 합니다. 또한 통계적으로 창가 좌석은 만석인 비행기의 중간 좌석이나 통로 좌석보다 조금 안전하긴 한데 하지만 큰 차이는 아니라고 합니다. 전 세계의 많은 주요 공항이 전염병 영향으로 인해 여전히 썰렁합니다. 바넷의 연구는 항공편이 거의 만석으로 운행되고 있다는 가정에 근거하고 있지만 많은 항공사들이 여전히 감소된 승객으로 운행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 교통안전국은 지난 8월 초 전염병 이후 처음으로 공항 보안검색대를 통한 교통량이 80만 대를 넘었다고 보고했지만 이는 1919년 같은 날보다 31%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 교수는 델타항공, 사우스웨스트항공, 제트블루항공 등과 같은 회사들에 의해 채택된 중간좌석 빈자리 정책의 강력한 지지자입니다.
이 정책은 승객 간 거리두기를 위해 3개의 연결된 좌석 중 가운데 자리를 비워 감염 위험을 낮추는 기내 승객 배치 정책입니다. 그러나 국제항공운송협회 IATA는 이러한 접근법을 항공사에 대해 경제적으로 실현 불가능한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드로 드 주니악 IATA 사무총장은 지난달 발표한 공식 성명에서 스크리닝, 얼굴 가리개, 마스크는 우리가 권고하는 여러 가지 조치 중 하나이지만 중간 자리를 비운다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승객들에게 비행에 대한 신뢰감을 주고 비행 비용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항공사마다 대책이 조금씩 다르지만 승객에 대한 전반적인 지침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정기적으로 손을 씻은 후 온라인으로 체크인하는 것으로 비행기 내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한층 더 높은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 마스크와 더불어 얼굴 보호가드를 착용해야 한다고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이러한 견해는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와 해리어트왓 대학교의 새로운 연구 보고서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있는데, face covering, 에어로졸 분사 및 바이러스 전염 위험 완화 보고서에 따르면 얼굴 마스크 앞면은 물론 옆면과 뒷면에서도 공기 제트가 새어나올 수 있습니다. 이 연구 보고서는 개인보호 시트창이라고 불리는 플라스틱 벽을 사용하면 얼굴 마스크와 함께 사용할 경우 코로나19 감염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PPW를 검색하다 보니 그래도 비교적 신박한 다른 회사 제품도 보여서 소개시켜드립니다. 항공기 좌석 전문 업체인 아비오 인테리어스 제품들입니다. 오, 꽤 효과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쉽게 부착하고, 이건 시트 방향을 바꾼 새로운 타입? 근데 이건 모르는 사람끼리 장시간 눈이 마주칠 수도? 좀 거북한데? 그래도 뭔가 나쁘지 않은 시도라고 봅니다. 영국 면역학계 권위자 마크 월포트 박사는 코로나19가 어떤 형태로든 영원히 인류와 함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사까기인형이었습니다.